안녕하세요, 차차아빠입니다. 오늘은 고양시에 있는 원마운트 스노우파크에 왔습니다. 주말에 사람이 많을 것 같아 평일에 왔는데 역시 한산해서 좋았습니다. 저희 첫 번째 코스 실내 빙판 썰매장에 도착했습니다. 썰매장에는 고무 다라이, 물개, 눈사람 등 다양한 썰매들이 있어서 취향대로 탈 수 있어 좋았습니다. 아이들은 입장 시 준비되어 있는 헬멧을 착용하고 준비해온 장갑을 착용하고 입장해야 합니다. 이제 썰매를 타보려는데요. 카트 썰매는 마트에서 타봐서인지 아이가 좋아하고 신나했습니다. 타는 방법은 발로 도움 닫기 후 올라타면 됩니다. 코스대로 한 바퀴 돌아볼게요. 여기에도 아이스링크처럼 주행 코스가 있는데요. 나름 동굴 코스도 있어 재미있습니다. 평일이라 그런지 통제요원이 없었지만 역주행하시는 분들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중앙광장에서는 양방향으로 이동 가능하여 아이들과 충돌 주의하셔야 합니다. 저희 두 번째 코스 어린이 썰매입니다. 키가 백이십 센티미터 미만이 되어야 탈 수 있습니다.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자동으로 썰매를 출발시켜줘 보호자가 함께 가지 않아도 됩니다. 한쪽에는 미니바이킹과 회전목마가 있는데 미니바이킹은 유료 사천 원, 회전목마는 무료입니다. 회전목마 같은 경우는 칠십 킬로그램 이하는 동승할 수 있으며 컵처럼 앉아서 타는 기구는 무게 상관없이 탈 수 있는 것 같았습니다. 바이킹 옆쪽에는 베이커리 카페와 푸드코트가 있습니다. 베이커리 카페에서는 빵과 커피, 오뎅, 고구마와 같은 음식들이 있었고 아이들은 빵과 우유, 어른은 오뎅을 사 먹었습니다. 스노우파크가 실내이긴 하지만 추워서 핫팩 같은 걸 챙겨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배를 채웠으니 야외 썰매장이 있는 옥상으로 가보겠습니다. 아이들은 네 살이라 무서워서 못할 것 같아 혼자 타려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해당 썰매는 백 센티미터 이상 이 인이 필수라 혼자 탈 수 없었습니다. 주변에 유치원인 소풍 와서 일곱 살 아이들이 타는 모습을 봤는데 매우 즐거워하고 좋아하는 모습을 봤습니다. 추워서 실내로 들어와 어린 왕자 섹션을 구경 갔는데요. 어린 왕자의 크리스마스라는 컨셉 같은 전시였습니다.
이벤트 시간이 아니거나 평일이어서 그런지 딱히 볼만한 것들은 없었습니다. 크리-, 크리스마스와 연말 시즌에는 산타 행사를 할 것 같으니 사진 찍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실내 빙판 썰매장을 다시 왔는데요. 이제 무섭지도 않고 재미있는지 혼자 타보기도 했습니다. 잠깐 티켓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저희 티켓은 그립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 할인 가격에 샀으며 검색해봤더니 티몬이나 다양한 곳에서 할인 티켓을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도 타봤는데요. 생각보다 재미있었습니다. 이제 스노우파크의 마지막 이벤트. 정식 명칭은 모르겠고 스노우 오로라 안개쇼. 카메라에 잘 담기진 못했지만 안개와 눈 그리고 레이저가 오로라를 만드는데 생각보다 멋있고 아이들이 좋아했습니다. 이만 리뷰를 마치겠습니다.